안녕하세요. 패트릭 어학원에서 토플 리스닝 강의를 하고 있는 줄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토플 리스닝을 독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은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요. 끝까지 잘 보시고 여러분 공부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이 세 가지 중에서 본인이 해당하는 사항이 있으시면은 강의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 토플을 하고 있긴 한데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 두 번째, 무작정 공부하고 있다. 세 번째, 어느 정도 들리긴 하는데 문제를 풀면 3분의 2 이상이 다 틀린다 라는 분들은요, 다른 공부 방법이 필요합니다. 토플 리스닝을 얘기하기 전에 먼저 영어 듣기 왜 어려울까요? 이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많은 분들이 사실 시험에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무작정 시험에 도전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수준인지를 잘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리스닝 대본 하나 꺼내셔가지고요. 끝까지 읽고 천천히 문제 풀어보세요. 그런데도 틀리면 이거는 리스닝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리스닝 대본을 읽어도 해석이 안 되는 경우. 두 번째는 리스닝 대본을 읽으면 이해가 그나마 되는 경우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하실 때 어떤 쪽이 더 심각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은 이 왼쪽 경우가 좀 심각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사실은 이분들은 차근차근 효율적으로 영어 공부하시면 오히려 효율적으로 점수를 내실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자, 다만 문제는요, 이 두 번째 분들은 리스닝의 문제뿐만 아니라 복합적인 문제들이 같이 엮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 고치기가 힘들어요. 자, 그렇다면 정리할게요. 첫 번째, 영어 실력의 부족. 두 번째, 듣기 실력의 부족이 여러분이 영어 듣기를 하시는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죠. 자, 그럼 토플로 넘어가 볼게요. 토플 리스닝, 왜 어려울까요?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외에도 토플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작용을 합니다. 여러분이 주로 마주하시게 되는 시험의 리스닝을 비교한 거예요. 수능과 토익과 토플입니다. 언뜻 보시기에는 토익이 문제수가 되게 많죠. 네, 그렇지만 시간을 보시면 토플 리스닝은 60분에서 90분, 즉 1시간에서 1시간 반에 해당하는 시험이에요. 굉장히 길죠. 그리고 리스닝은 여기 보시면 리스닝 영역에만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speaking과 writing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50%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는 영역이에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능의 17번 문제 지문입니다. 한 단락짜리고요. 2, 3분 내외의 짧은 지문이에요. 그 다음에 토익의 경우도 1분 내외의 짧은 한 단락짜리 지문입니다. 토플을 보시면 한눈에 보시기에도 양이 엄청나죠. 그리고 여러분이 들어야 하는 내용은 대학교 1학년 전공 과목 강의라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사실 한국말로 이 정도 길이 듣는다고 하면 여러분 집중 잘 되실까요? 네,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저도 한국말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마도 몇몇 분들은 집중력이 흐트러지셔서 뭐 다른 인터넷 창 틀어놓고 계실 수도 있어요. 자, 그만큼 집중력과 그리고 많은 노력을 요하는 영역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영어 실력 부족과 두 번째, 듣기 실력 부족이라는 두 가지 요소 외에도 토플 리스닝은 길어서 집중이 안 된다 또는 배경 지식이 부족하다라는 추가적인 변수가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많이 들으셨어요, 여러분. 기초 영어 실력 향상해야 된다. 뭐 많이 듣고 제대로 들어야 된다. 뭐 학원 도움 받아야 된다. note taking 제대로 해야 된다. 아니면은 뭐 배경 지식을 공부를 따로 해야 된다. 학원을 다녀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미 알고 계시지만 실천에 옮기기가 어려우신 거죠. 자, 저는 오늘 여러분께 구체적인 방법을 전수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실천해 보시기를 당부드려요. 그렇다면 토플 리스닝 어떻게 공부할까요? 많은 분들이 학원과 독학 사이에서 고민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강의가 독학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인 만큼 이분들이 가지는 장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학원에 오시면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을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실 단어도 외워야 되고 숙제도 해야 돼서 리스닝에 투자하는 시간이 많지 않으세요. 자, 그러면 독학하시는 여러분들은 리스닝에 투자할 시간이 비교적 여유롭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닝에 조금 더 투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첫 번째, 스크립트. 두 번째, dictation. 세 번째, 쉐도잉입니다. 자, 첫 번째, 스크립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들어도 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안 들리는 거 50번 듣는다고 그게 들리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듣기 대본을 봐야죠. 그래서 듣기 대본을 보면서 내가 이게 단어 때문에 안 들리는 건지, 소리 때문에 또는 듣기가 약해서 안 들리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모르는 관용 표현이 있어서 안 들리는 건지 스크립트 보면서 분석 먼저 하셔야 돼요. 자, 예시를 좀 보여드리죠. 많이 힘들어 하시는 세 문장 갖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문장 들어보실게요.
This often involves the subduction of two plates.
네, 들으셨나요? 자, 이 문장이 잘 안 들렸었던 이유는 subduction이라는 어려운 전문 용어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섭입이라는 용어고요. 판과 판이 만났을 때 한 판이 밑으로 쭉 들어가는 거를 얘기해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요? 단어 공부를 하셔야죠. 그쵸? 그리고 모르는 단어면 밑에다 뜻을 써놓고 암기하시는 걸로 해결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장 한번 들어볼까요?
Great try, but I'm afraid the answer is more mundane than that.
네, 들으셨죠? More mundane than that 이라는 부분이 잘 안 들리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mundane이라는 일상적인 또는 단순한 이라는 단어의 뜻을 알아도 more, mundane, 그리고 than, that 이라는 비슷한 단어들이 계속 반복이 돼서 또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잘 안 들리셨을 수도 있어요. 자, 이번 문장에 대한 해결책은 추후에 말씀드릴 shadowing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들어보시죠.
Hmm. I don't want to let you down, but you know, one swallow does not make a summer.
네, 자, one swallow does not make a summer 라고 했는데요. 한 마리의 제비가 여름을 만들진 않는다. 여름을 갖고 오진 않는다. 여름을 의미하진 않는다 라는 뜻이에요. 즉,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라 라는 뜻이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context를 통해서 유추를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아, 이번에 뜻을 알고 이렇게 이런 뜻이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Dictation입니다. 귀는 손보다 빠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note taking을 하시는데 너무 빨라서 못 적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note taking을 보면은 양만 엄청나게 많아져 있고 사실 답근거가 되는 부분은 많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9단위로 듣는 연습을 하셔야죠. 여러분, 사실 9단위로 들으시게 되면은 필요 없는 note taking의 양을 좀 줄이실 수가 있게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note taking 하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context의 의미도 연결이 잘 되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Shadowing입니다. 억양과 속도에 적응하기.
자, 또 다른 문장이 하나가 있네요. 해석은 우리 학교가 공사 중이어서요. 주차장이 대부분 막혀 있어요. 라는 뜻의 문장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 위의 영어 문장을 한국 억양으로 읽어본다면 어떻게 들리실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The university is doing construction and has a big section of our parking lot blocked off anyway. 잘 들리시나요? 아마 들리긴 하지만 의미적으로는 잘 다가오지 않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요. 각 언어에는 각 언어에 맞는 속도와 억양이 있어요. 저는 지금 한국식으로 읽은 거고 여러분은 원어민의 발음과 억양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물론 속도도요. 자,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어보실까요?
Plus, the university is doing construction and has a big section of our parking lot blocked off anyway.
네, 이렇습니다. 훨씬 더 잘 들리시죠? 네, 물론 reading 지문이 있기도 하지만 아마 속도와 억양이 조금 더 잘 들리셨을 겁니다. 그래서 shadowing은 이러한 문장을 직접 입으로 따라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도와 억양에 내가 익숙해지도록 만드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첫 번째, listening 문제를 풀고 채점하세요. 물론 보기는 미리 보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스크립트를 해석해 보세요. 세 번째, 잘 안 들렸던 부분을 밑줄 긋고 표시한 다음에 이게 왜 잘 안 들렸는지를 분석해 보세요. 단어의 문제인지, 속도의 문제인지, 발음의 문제인지, 아니면 내가 정말 영어 듣기를 못하는 건지 분석을 하신 후에 그 지문을 shadowing을 꼭 해보세요. 읽어보면서 그 지문의 속도와 억양에 익숙해지세요. 마지막으로 문제 오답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Listening의 경우에는요, 오랜 시간을 투자하셔야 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병행하시면서 꾸준히 노력하셔서 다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